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대림절 넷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실 예수님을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기쁨으로 기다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사랑이 내려왔네. 그 사랑 우릴 위해 오셨네. 그는 사랑으로 낮아지셨네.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사랑이 내려왔네. 그 사랑 우리 위해 오셨네. 그는 사랑으로 희생하셨네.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사랑 나를 살리고 주 사랑 우리를 살리네. 사랑으로 우리 살리셨으니 사랑으로 살아가리라. 주 사랑 나를 살리고 주 사랑 우리를 살리네. 사랑으로 우리 살리셨으니 사랑으로 살아가리라.
구원의 빛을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답게 우리가 어둠에 숨어들지 않고 빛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큰 소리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따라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다림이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7절에서 66절까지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아멘.
성경 속으로.
다가온 구원.
천사가 예언한 대로 엘리사벳은 해산할 때가 되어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웃과 친척들이 축하하기 위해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나이가 많아 아이를 낳을 수 없던 엘리사벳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대로 아들을 낳게 되었다는 말을 듣고 놀라며 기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사가랴와 엘리사벳뿐만 아니라 주변 모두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지 8일째, 친척들은 전통에 따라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기 위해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이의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로 부르자고 제안했습니다. 친척들의 말에 엘리사벳은 천사가 전한 말을 떠올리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안 됩니다. 아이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자 친척들이 다시 말했습니다.
당신 친척들 중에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들은 이번엔 아버지인 사가랴의 뜻을 물었습니다. 말을 할 수 없는 상태인 사가랴는 글씨를 쓸 판을 달라고 하여 그곳에 요한이라고 썼습니다. 모인 친척과 이웃은 이것을 보고 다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사가랴가 아이의 이름을 쓰고 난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닫혔던 그의 입이 열리고 꼬였던 혀가 풀려 예전처럼 자유롭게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곧바로 그는 하나님 행하신 모든 일을 찬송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을 보고 이웃은 두려워했고 모든 이야기는 유대 전체에 퍼졌습니다. 소문을 전해들은 사람들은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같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가 대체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사람들은 그의 이름처럼 주님의 보살피는 손길이 요한과 함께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요한의 탄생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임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곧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의 역사가 펼쳐질 것을 알리는 소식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기쁜 소식이 우리 삶에도 가득하기를 바라봅니다.
구원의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 요한의 탄생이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두려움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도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